안녕하세요. 일 인 주거 공간을 소개하는 빌리입니다. 오늘 소개할 곳은 등촌동에 위치한 픽셀하우스 등촌점입니다. 주변 인프라도 좋고 인테리어도 아주 세련된 곳이랍니다. 내부로 들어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채광도 아주 좋고 옵션도 아주 잘 갖춰진 넓은 방이네요. 화이트톤의 가구들도 방 분위기와 아주 잘 어울리네요. 화장실도 넓고 세련되게 갖춰져 있습니다. 아주 넓고 풀옵션으로 다 갖춰져 있어서 바로 입주할 수 있는 방입니다. 개별 에어컨과 전자레인지, 투도어 냉장고, 드럼 세탁기까지 없는 게 없습니다. 화장실도 청결하고 쾌적하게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. 복도엔 개인 신발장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. 방마다 도어락 설치 및 씨씨티비로 관리하고 있어서 안전합니다. 무료로 제공하는 커피도 있어서 아주 좋네요. 주방은 요리에 필요한 제품들이 전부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세탁기와 건조기도 잘 갖춰져 있어서 빨래 걱정이 없습니다. 지금까지 등촌동에 위치한 픽셀하우스 등촌점 소개였습니다.